자, 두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육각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자, 선분 에이비, 아니죠. 직선 에이비, 직선 디이는 평행하다. 에이비 볼게요. 이렇게 지금 양옆으로 끝까지 가겠죠. 디이, 네, 평행한 거 맞죠? 그 다음에 씨디이에프, 씨디하고 이에프는 그렇죠. 만나게 되겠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디귿 비씨 볼까요? 비씨는 어디 갔지? 음, 비씨는 여기 있죠. 선분 직선 비씨네요. 직선 비씨와 만나는 직선은 두 개다. 볼까요? 이거 만나는 게 하나, 둘. 요거는 두 개지만은 직선이기 때문에, 그렇죠? 넷, 넷. 요 평행한 거 말고는 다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네 개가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요 네 개 잘 돼 있죠. 이렇게. 그 다음 에이에프와 만나는 건 직선 네 개다. 그렇죠. 아까 말한 것처럼 에이에프. 요거 평행한 거 말고는 다 만나겠죠. 그죠? 하나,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그죠? 이렇게도 만나고, 이렇게 만나겠죠. 이 연장하면은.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기역, 니은, 리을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밑면이 정육각형인 육각기둥의 모서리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있고 모서리 아이제이와 평행한 모서리를 구하라. 자, 일단 볼게요. 에이비. 에이비가 여기죠. 에이비하고 꼬인 위치에 있고 아이제이와 평행한 모서리. 아이제이는 어디 있습니까? 아이제이. 요거, 요거와 평행한 거 찾아야 되겠죠. 그죠? 일단은 만나는 거 제외, 만나는 거 제외. 그쵸? 여기도 만나니까 제외, 여기도 만나니까 제외. 그 다음에 같은 평면에 있는 것도 제외됩니다. 이것도 다 같은 평면에 있는 것도 다 제외, 제외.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하고 평행한 것도 제외됩니다. 요것도 평행하고, 요것도 평행하고, 요것도 제외, 요것도 평행하니까 제외 되겠습니다. 제외하고 아이제하고 평행한 거 보니까 지엘, 지엘이 여기 평행한 게 보이네요. 그죠? 여기 꼬인 위치에 있으면서 얘하고 평행한 거. 그래서 어, 지엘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직육면체에서 면 비에프에이치디, 에이치디, 그쵸? 이거네요, 그죠? 요, 요면 대각선면으로 딱 자른 거네, 그죠? 어, 와 평행한 모서리의 개수를 A 볼까요? 뭐 이거와 평행한 거 모서리, 이거와 평행한 거 뭐가 있죠? 이거하고 평행한 건 요 둘이가 있으니까 끝났고, 그죠? 얘하고 평행한 걸 찾아야 되겠죠. 얘하고 평행한 걸 찾아야 하니까 씨지하고 에이가 있겠네요. 씨지, A 두 개. 그래서 A는 두 개 됐고, 그 다음에 모서리 에이디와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모서리는 B. 꼬인위치 말하는 거죠. 에이디, 에이디, 에이디. 요거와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 일단 요거 다 지워야 되고, 그죠? 요도 지워야 되죠. 얘도 지워야 되겠죠. 같은 평면이 있으니까. 만나는 거 얘도 지워야 되고, 얘도 만나니까 지워야 되고, 그 다음 평행한 것도 지워야 되니까 이것도 지워야 되고, 이것도 지워야 되고, 그렇죠? 이것도 지워야 되고, 이것도 지워야 되고. 남는 게 몇 개가 되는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A, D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음. 그쵸? 하나, 요것도 기죠. 요거, 요것도 하나, 비에프, 그 다음에 씨지, 비에프, 씨지, 그 다음에 이에프, 이에프. 그렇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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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있었고, 지에이치, 요거. 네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건 아니죠. 그죠? 모서리라 했으니까. 요거는 모서리가 아니죠. 요거 치면 안 됩니다. 그럼 네 개 됐고, 그러면 에이비라 했으니까 두 개, 네 개니까 여섯 개 되겠습니다. 요거는 모서리가 아니라서 치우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직육면체를 세 꼭점 비에프씨를 지나는 면으로 잘라 만든 입체도형이다. 그렇죠? 이걸, 요걸 잘랐다는 얘기죠. 그죠? 예. 면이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그렇죠? 면이 생겨버렸죠. 다음에 옳지 않은 것은 모서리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는 다섯 개다. 에이비, 모서리 에이비, 모서리 에이비와 만나는 거. 볼까요? 음, 에이비와 만나는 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개 되겠네. 맞죠? 맞는 거고. 모서리 에이비. 음, 모서리 에이비와 평행한 모서리. 이거하고 얘도 평행하죠. 그죠? 그 다음에 얘도 평행하죠. 음, 다른 거는 없죠. 두 개죠. 그러니까 두 개 맞죠? 다섯 개고, 맞는 얘기고. 그 다음에 모서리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 볼게요. 일단은 만나는 거 지워야 되고, 하나 지우고, 얘도 지우고, 그쵸? 그 다음에 얘도 지워야 되고, 얘도 모서리니까 지워야 되고, 깎은 면이니까 지워야 되고, 얘도 모서리니까 지워야 되고, 그 다음에 평행한 거 지워야 되죠. 요거하고 평행한 거가 여기 있고, 여기도 평행한 거 있고, 지우고 지우고. 그러면 남는 게 하나, 그렇죠? 둘, 어, 세 개, 저 뒤에 네 개, 이렇게 네 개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개 맞고, 맞고. 아, 요건 틀렸네. 두 개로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면 지에프에이치, 지에프지, 씨에프지, 씨에프지, 요거네요. 요거. 요거와 수직인 모서리. 수직인 모서리는 뭐 요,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개, 어, 세 개. 그렇죠? 요 면이니까 요 면의 수직인 모서리가 여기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 그죠? 이렇게 뻗어나가는 게 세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에프지와 수직인 면은 세 개다. 얘하고 수직인 면 보겠습니다. 음, 요거 하나, 그렇죠? 저 뒤에, 뒤에 있죠. 뒤에, 뒤에 있는 거 두 개. 그 다음에 요 위쪽에도 하나 있고, 세 개, 아래쪽에도 있죠. 아래쪽에도 네 개, 이렇게 네 개 있겠습니다. 다섯 개가 아니, 아니, 세 개가 아니고 네 개가 됩니다. 그렇죠? 윗면, 요거. 어차피 요거하고 수직이니까. 윗면, 그 다음에 아랫면. 그렇죠? 그 다음에 옆면, 더 뒤쪽에 있는 거. 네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복잡하니까 꼼꼼하게 해야 됩니다. 결국은 답이 없습니다. 음. 공간에 있는 서로 다른 세 직선 엘엠엔과 서로 다른 세 평면 피큐알에 대하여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구하시오. 자, 두 직선이 이렇게 되면 이것들 성, 여기 봅시다. 요런 거 풀 때는 이렇게 해야 되겠네. 결국 요렇게 직육면체를 하나 그리고 오죠. 직육면체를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이렇게 L하고 M하고 두 개 다 직선이죠. 직선 두 개 다 평행하다 그럴게요. 여기 L, M, L, M 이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L하고 N하고 수직, L하고 수직이다 그러면 이렇게 잡을게요. 이걸 N 잡을게요. 그러면 M하고 N하고 이 M하고, 그죠? N하고 수직이냐 물어봤습니다. 그건 수직보다도 꼬인 위치에 있죠. 그죠? 그래서 안 되겠죠. 꼬인 위치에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직이 될 수 없다. 그런 얘기다. 그 다음에 봅시다. 평행이면 요거냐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지워봅시다. 음, L하고 M하고 평행, L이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P가 있다고 그럴게요. 둘 다 평행하다니까 그게 P라고 그럴게요. 그 다음에 M하고 P도 또 평행. 그럼 여기 또 평행 되겠죠. 얘하고 얘하고 평형 있는 거. 평형인 M, 그게 L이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또 평행인 거 뭐 잡을까? 요거하고 평행인 거 이렇게 잡아볼까요? 요걸 이렇게 잡아볼게요. 요걸 M으로 잡으면 L하고 요, 요 밑변하고도 평행이고 M하고도 평행이지만은 L하고 M이 어찌 됐습니까? 그쵸? 수직으로 만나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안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봅시다. 그 L하고 P하고 수직이고 L, 그럼 요걸 L을, 요걸로 L로 잡아볼게요. 그래갖고 이렇게 잡고 L을 이렇게 잡고 L로 잡고 P를 밑대로 잡, 밑변을 잡겠습니다. 그러면 수직이 되는 거 맞죠? 이거 하고, 그 다음 P하고 Q, P하고 Q가 평면이면 이게 P 잡았으니까 얘가 얘를 P 잡았으면 평면인 건 이것밖에 없죠. 같이 평행인 거는 요거를 Q로 잡았습니다. 그럼 Q하고 L하고 수직이냐 그러니까 수직 맞죠? 얘하고 얘가 평행이니, 평행이니까 얘하고는 수직이 되는 거 맞죠?
이건 맞고, 그 다음에 또 마지막 거 피큐가 수직이다 그랬으니까 얘를 P로 잡고 얘를 Q라 잡아볼게요. 그럼 수직이 맞죠? 이렇게 옆면하고 밑면이니까. 그 다음에 Q하고 R이 또 수직이다. 그럼 R을 이렇게 잡아야 되네. 윗면을 수직이다 이렇게 잡아볼까요? 뒤쪽에 수직인 거 잡아볼게요. 요걸 R 잡아볼게요. 뒤쪽에 있는 거를 R. R 잡으면 P하고 R, P하고 R은 수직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수직 맞네, 그죠? 그럼 이렇게 돼볼게요. 여기를 P로 안 잡고 윗면을, 윗면을 수직 R로 잡아볼게요. 윗면을. 윗면을 R을 잡으면 뭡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평행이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수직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평행이 되는 경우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답 맞는 건 디귿 이렇게 되겠습니다. A의 모든 억각의 크기합을 구하라. A가 어디 여기죠? 여기. 그러니까 이제 얘는 위쪽에 있으니까 아래쪽 오른쪽에 있는 거니까 여기 Y 이쪽도 없고, 그 다음에 요렇게 봤을 때는 요렇게 봤을 때는 왼쪽에 있고, 그렇죠? 왼쪽에 있고 위에 있으니까 오른쪽에 있고 아래에 있는 요것도 억각이고 요것도 억각이고, 됐죠? 그럼 요거 막꼭지각으로 백십, 그 다음에 여기는 백팔십 돼야 되니까 여기는 얼마 돼요? 백이십. 그럼 막꼭지각으로 백십, 두 개 합쳐야 되겠죠? 그래갖고 이백삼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X의 크기를 구하라 되겠습니다. 평행이다 라는 말하고 있습니다. 얘들 평행이다 했으니까 동위각끼리 같겠죠. 음, 얘가 칠십오 도면 여기가 백오 도가 되겠고, 요거하고 동, 동위각인 요놈이 백오 도가 되겠죠. 그쵸? 그럼 X 구할 수 있죠. 합하면 되니까 하나, 둘, 셋 합해서 백팔십 도. 따라서 X는 육십 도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이 평행이고 정사각형이다 라는 말을 했고, 그 다음에 X를 구하라. X. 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잘라 볼게요. 요, 요 꼭지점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쭉 자르면 평행하게 잘라야 되겠죠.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억각으로 같죠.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억각으로 같죠. 그러니까 얘가 삼 엑스 더하기 이십오가 되고 얘는 이 엑스 빼기 십이 됩니다. 지워보면 직각, 정사각형이니까 이게 직각이죠. 그죠? 요각이 직각이란 얘기죠. 둘이 합해서 직각이니까 오 엑스는 칠십오, 엑스는 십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간 문제죠. 이렇게 들어간 문제는 요각하고 요각이 합친 게 요 내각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꺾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잘라보면, 잘라보면 이렇게 됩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억각으로 갖고, 평행으로 잘랐으니까, 그렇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억각으로 갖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억각으로 갖고, 이해됐죠? 그러니까 지금 약간 크게 해볼게요. 이렇게 딱 잘랐을 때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억각으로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잘랐을 때 여기하고 여기가 또 억각으로 같다 얘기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 사십오 도 되겠죠. 그렇죠? 사십오 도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 되겠죠. 그렇죠? 그럼 결국은 따지면, 결국은 따지면 이렇게 들어간 거하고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간 거하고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 엑스 더하기 이십오가, 그렇죠? 칠십 도, 칠십오 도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오 엑스 더하기 이십오가 얼마? 아, 아니, 사십오 도하고 요거하고 합치니까 또 팔십오 도가 된다 이런 얘기하고 똑같네요. 그죠? 그래서 오 엑스는 육십 도, 엑스는 십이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음, 이렇게 들어간, 왼쪽에서 이렇게 들어간 각 합하고 오른쪽으로 들어간 각하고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들어간 각이 얼마입니까? 사십 도 더하기 칠십오 도는 이렇게 들어간 각 삼십 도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이십오와 같다. 그렇죠? 그럼 요거 두 개 합치면은 요거 없애고 십 하면 되니까 이건 팔십오 도가 될 거고, 이렇게 하면은 오 엑스 더하기 이십오 도가 될 거고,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그죠? 아, 네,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요.